형님들 알로우. 이번 판에는 트런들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트런들 정글을 했는데 저기 상대편에 그브가 나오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트런들이 그브를 잡을, 잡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또 반대로 말하면은 그브도 트런들을 죽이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저는 W를 쓰고 이 스킬로 도망치기가 아주 수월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서로 못 죽인다고 보면 돼요. 근데 주도권은 그브 쪽에 좀 더 있긴 한데 어차피 트런들이 형님들 벽을 잘 치면은 그런 상성을, 상성을 또 뒤덮어버릴 수 있는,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이기 때문에 벽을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갈릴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판에는 일단 무조건 역법을 해주는 게 좋아요. 어차피 상단에서 그브랑 힘싸움을 하는 게 저한테 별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트런들이 사실 어디 시작하든 간에 편하게 시작할 수 있거든요. 워낙 jungling이 편한 챔피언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역법을 시작해가지고 오히려 상대편 bottom을 노려주는 게 더 꿀입니다. 상대편이 샤코 서폿인데 우리가 유미 서폿이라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샤코가 원래 들어오는 챔피언 상대로 좋은 거지 지금 멀리서 짤만 넣는 챔피언들 상대로는 별로 그다지 할 게 없거든요. 제 생각에 상대편이 좀 멍청한 선택을 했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샤코 서폿은 뭐 알리스타나 뭐 아니면 블리츠크랭크 이런 거 상대로 좀 좋을 수도 있지만 저는 유미 이즈리얼 상대로는 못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말자 대 트페도 트페가 되게 괜찮거든요. 왜냐면 말자 공허충을 또 트페가 먹, 잡아먹으면은 빨간 카드로 말자 공허충을 다 죽이면은 그게 다 돈으로 추가 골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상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top이 조금 불안하긴 한데 저는 원래 일라오이가 나오면은 그쪽 라인 웬만하면 갱을 안 가는 사람, 사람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브가 일단 저기 보시, 보이, 보, 보이는데 풀 캔블링 아무래도 하는 것 같죠. 바로 늑대 먹어주고 블루까지 먹어줄게요. bottom이 라인이 땡겨지네. 신기하네. 무조건 우리가 미는 라인일 줄 알았는데 빨리 먹고 bottom을 한번 찔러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샤코가 몽둥이가 저기 좀 짜증이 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아니 그 박스가 좀 짜증나가지고 갱킹 쉽진 않거든요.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아무리 박스를 잘 깔아놓는다고 해도 저런 멍청한 뚜벅이는 결국 저한테 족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옆으로 피해서 저거 벗어나는 거예요, 형님들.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박스를 깔아주면은 샤코도 저렇게 멍청하게 형님들 죽여 그냥. <laughs> 이거는 형님들, 오! 아, 개오반데 형까지 죽는 거는. 아, 그냥 플래시 쓰지 그랬어. 근데 이거를 왜 할 수밖에 없었냐면은 형님들, 저는 첫 귀환 때 무조건 티암에서 사줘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킬, 이 킬달은 무조건 쳤어야만 되는 킬달이었, 킬달이었거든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편이 테리, 테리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바로 아래쪽 바위게 먹으면 돼요. 왜냐면은 트런들이 첫 귀환 때 티암에서 사냐 못 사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티암에서 사게 되면은 기분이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저는 bottom ganking을 바로 또, 또 준비할 거예요. 전 아주, 전 아주 징그러운 자식이기 때문에 전 뚜벅이가 앞으로 기어 나오면은 저 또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죽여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깔아주게 되면은 멍청해져서 죽는 거예요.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오, 왜 이렇게 아파? 오, 샤코 개세다. 그래서 이제 건방진 샤코는 그냥 머리를 몽둥이로 두 동강을 내버릴게요. 이거 라인까지 밀어줘야 되거든요. 샤코가 생각보다 세네. 그렇게 셀지 몰랐는데 이즈리얼을 그냥 죽여버렸어요. 집에 갈게요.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형님들 한 라인을 준비해가지고 그 라인을 미친듯이 파주는 그런 정글은 그런 끈덕짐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저런 뚜벅이 원딜이 나왔을 때는 끊임없이 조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두 다리를 몽둥이로 분질러놔야 돼요. 그게 바로 트런들 정글의 이유, 이유거든요. 저희 편 케일이 엄청난 고통, 고통을 당하고 있네요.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진짜 top은 좀 너무 약한 거 뽑으면은 진짜 고통받을 수밖에 없어서 저게 라인 주도권이 너무 나가있는 라인은 가면은 굉장히 망하거든요. 켈령님은 그냥 최대한 고통을 버티면서 플레이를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제 bottom도 좀 갱킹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그브가 한번 봐줄 때가 됐거든요. 전 최대한 두꺼비랑 이거 먹으면서 성장할게요. 제가 굉장히 잘 컸기 때문에 제가 성장의 탄력을 계속 띄워가지고 용, 용도 먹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샤코가 자꾸 박스를 깔아대는데 상관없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바로 형님들 칼날부리 세려주면은 기분이 더러워지는 거죠. 여기다 와도 봐가지고요. 저 말자까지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맵찜질로 그냥 죽여버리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저는 바로 그분한테 머리가 터졌지만 지금 저런, 전 저런, 저런, 저런 딸피를 보면은 절대 킬딸을 멈추는 그런 트런들이 아니기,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약간 손해 같은데 내가 그분한테 제압kill을 줘버렸어. 아, 그리고 난 트페가 여기다 궁 탈 줄 알았거든요. 근데 트페가 top을 받네. 어차피 케일이 죽어가지고 저것도 그렇게 이득이 아닌데 좀 아쉽네요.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아씨, 이런 거 어쩔 수 없어요. 일단 골렘 먹고 육 레벨 찍을게요. 내가 그부보다 지금 훨씬 잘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오 킬이나 관여하고 있는데 팀 상황을 보니까는 그렇게 유리한 것 같지가 않네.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일라오이를 맷찜질로 조금 정신교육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일라오이 하는 형님들은 항상 자기가 이 대 일에 자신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와드를 절대 안 받거든요. 이런 식으로 갱킹 가주게 되면은 일단 좆된 거예요. 바로 벽을 쳐가지고 형님들 저 궁극기를 빨아버린 다음에 칠십 해줍니다. 어거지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 이게 잘 큰 트런들의 무서움이죠. 그리고 바로 저는 여기 타워 채굴까지 형님들, 또 트런들이 채굴이 기가 막히거든요. 타워 채굴까지 해주면은 케일 형님만 한 번에 풀리는 겁니다. 바로 이게 트런들의 맷찜질 정신교육이에요. 바로 세 칸을 채굴시켜주면은 케일 형님 기분은 한 번에 풀릴 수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요. 이러면은 일라오이가 지금까지 쌓아놨던 게 다 무너져버리는 거기 때문에 진짜 기분이 더러울 거예요. 미니언도 거의 한 두 줄이, 한 세 줄이 탔거든요. 이렇게 갱킹을 형님들 어떤 타이밍에 잡아, 잡아, 잡았을 때 제일 이득을 보는 갱킹이 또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득 중에서도 최상의 이득이기 때문에 일라오이는 이제 멘탈이 형님들 약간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bottom은 그냥 저대로 반반 가면은 어차피 우리가 이주 유미라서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bottom은 그렇게 안 봐줘도 될 것 같아요. 용 먹힌 거 상관없어요. 트페형한테 블루를 좀 받쳐야 될 것 같아요. 어, 트페형 뭐야. 아, 말자가 좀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또 이렇게 고군분투하고 있는 트페형이 있으면은 바로 블루를 이렇게 받쳐야죠. bottom이 근데 좀 생각보다 힘들어 보이네. 씨에스가 거의 일 점 오 배가 넘게 차이 나네. 그부도 되게 성장이 빠르고 알피지가 빠른 챔피언이라서 레벨이 좀 높긴 높네. 저도 지금 되게 동선을 되게 잘 짜고 있는데도 그부가 확실히 알피지에 워낙 능하다 보니까 되게 레벨이 높네요.
다음 용은 바다용이네. 용이 형님들 전 불용이 아니면은 그렇게 용에 환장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형님들 진짜 어느 타이밍에 이 트런들은 진짜 기둥을 세우는 게 전부인데 기둥이 진짜 그렇게 깔기가 어려운 기둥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얍삽이 기둥을 깔아주게 되면은 꼼짝 못하고 그 자리에서 아둥바둥거리다 되지는 거예요. 그럼 전 바로 또 투표 형님이랑 즐거운 채굴 타임이요. 즐거운 채굴 타임이죠. 미친듯이 채굴을 해줍니다. 트런들이 좋은 게 채굴을 너무, 채굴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죽이면은 그때부터 그냥 축제거든요. 이게 트런들 정글 장점이에요. 바로 바위까지 먹어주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top이랑 미드랑 채굴을 잔뜩 했기 때문에 기분이 아주 좋아지죠. top에 백핑을 좀 넣어줄게요. 저렇게 불안해 보이는 라인은 무조건 백핑을 찍어서 절대 그분한테 당하지 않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 다음에 신발을 그냥 헤르메스를 먼저 갈게요. 어차피 쟤네가 씨씨기가 솔직히 그브 상대라서 헤르메스 가고 싶진 않은데 샤코 박스랑 말자 침묵, 광역 침묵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그냥 헤르메스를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미드를 파주는 게 좀 좋거든요. 왜냐면 미드를 풀어주면은 또 특히 형님이 신나가지고 다른 라인도 풀어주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좀 뒤졌다. 이런 식으로 바로 깨면서 죽여버립니다. 아, 내가 꼈어, 내가 꼈어. <laughs> 뭐야. 아, 진짜 개. 아, 뭐야. 형 들어와. 오. 뒤질래? 나이스. 너도 얘를 뒤졌어요. 귀여운 녀석은 그냥 몽둥이로 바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바로 이거 이 기둥까지 써서. 뭐야. 어, 진짜 열받네. 괜찮아요, 형님들. 채굴 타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채굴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고요. 아, 기둥 좀 잘 쓸걸. 죄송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농락하다가 죽이려고 그랬는데 개오버했던 것 같아요. 케일형 아직도 힘든가?
이렇다면 형 바로 끌려가는데. 그렇지. 저렇게 타면 일라오이 상대로는 저렇게 타면은 가자마자 걸레행이에요. 케일이 텔 타자마자 걸레가 됐기 때문에 제가 안 봐주면 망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 일라오이가 채굴하려고 분명히 집에 안 가거든요. 제가 그냥 가서 찢어버릴게요. 궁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억지로 몽둥이로 찐질을 하다 보면은 돼질 수밖에 없어요. 전 바로 형님들 케일 형님을 도와서 top을 미친듯이 밀어서 top을 아예 뿌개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가 bottom에서 손해를 봤기 때문에 무조건 top을 뽀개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브가 커버를 하려고 해도 이 몽둥이맨은 너무나 무적이기 때문에 소용이 없어요. 진짜 트런들 진짜 깡패거든요. 좀만 잘 풀리면은. 때문에 저런 귀여운 그브는 이제 일 킬밖에 관여하지 못한 저런 멍청한 그브는 저희 현상금 오백 원 트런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이미 게임이 끝났다라는 거죠. 한 가지 먹어줘. 트런들이 근데 진짜 지금 아무도 안 쓰는 정글이지만 진짜 나쁘지 않거든요, 형님들. 진짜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딜로 가든 탱으로 가든 진짜 센 정글이어가지고 상대편에 또 하드 탱커를 죽여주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또 게임을 굴리기가 워낙 좋은 챔피언이어서 진짜 나쁘지가 않아요. 탱으로 가도 방금 보셨겠지만 딜이 진짜 세서 지금 벌써 체력이 이천이백이 넘었잖아요. 거드라까지 가-, 이렇게 가주게 되면은 딜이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상대편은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나 용 보고 싶은데 지금 용 확인하고 싶은데 형이 빨리 뭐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용을 지금 좀 먹어놓는 게 좋거든요. 저는, 저는 어차피 너무 튼튼하기 때문에 쫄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막 돌아다녀도 됩니다. 박스 부셔놓을게요.
학살 중
그쵸. 저렇게 혼자 남은 지는 돼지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로 여기서 용을 뺏어 먹으면 돼요. 그브가 막으려고 하겠지만 그거 용 막으려고 하면 분명히 쟤네가 출혈을 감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냥 막을 수가 없습니다. 케일 형도 이렇게 솔킬을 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그냥 타워 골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득을 진짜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케일 형이 템이 나온 케일이 진짜 세잖아요. 이런 식으로 저희는 무한의 이득을 챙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상대편은 지금 도저히 게임을 이길 수 있다라는 마음이 안 들 거예요. 저희 편 너무 골고루 잘 커버렸기 때문에 희망이 없는 거죠. 십오 분 서렌이 나올지도 모르거든요.
저희 편에 원래 제가 딜 트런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저희 편에 탱이 워낙 없다 보니까 제가 좀 탱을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탱을 갔어요. 원래 사실 딜 트런들 가도 되거든요. 트런들이 꼭 탱으로 가라는 법이 없어요. 딜 트런들도 굉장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가주시면 되는데 이런 판에는 좀 탱 트런들이 좀 낫긴 낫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오브젝트 다 챙기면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거든요. 일라오이 죽여버려야 되나? 일라오이를, 일라오이도 이 대일에 능하지만 케일의 무적이 있고 제가 궁극기가 있으면은 막 그렇게 땡기는 거 한번 피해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피한 다음에 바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땡기는 걸 피하면은 일라오이는 그때부터는 족밥입니다. 그냥 맷찜질 해주면은 그때 사망이죠. 그래서 앞에서 와리가리를 쳐주면은 일라오이가 심적 부담감을 못 이기고 결국에 저렇게, 저렇게 이 스킬을 쓰거든요. 그때 형님들 농락을 해버리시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페 형 저거 좀 봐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저런 거 괜찮아요. bottom 좀 손해도 봐도 이미 제가 snowballing을 미친듯이 굴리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바로, 바로 전령 먹어주고요. bottom이 타워까지 밀려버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또 그리고 후반 조합이 워낙 좋아가지고 케일도 있고 어? 이 자식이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지금 말자를 말자 지금 저렇게 깝치는 거 저 눈 뜨고 못 보거든요. 이리와 이 자식아. 이건 케일한테 킬 양보할게요. 전 이미 케일, 킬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또, 또 전 아주 <clears throat> 후반을 바라보려면은 이런 식으로 케일 형님한테 킬을 갖다 바쳐야지 또 저희가 후반에 안전하게 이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전령까지 뽑아버리고 바위게 먹으러 가면 돼요. 오, 형 너무 개오바를 하고 있어. 왜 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박스가 좀 짜증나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진이 저기서 저런다고요? 이 자식이 지금 뒤쪽에서 압박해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네. 그냥 여기 bottom 밀게요. 트런들이 또 이런 거 형님들 포탑 미는 게 기가 막히기 때문에 저희 편이 좀 내절을 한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몽둥이로 bottom 밀어주면은 게임이 아주 편하네요.
적을
뭐 뒤질래요?
파괴했습니다.
괜찮아요. 저 이미 전 너무나, 너무나 딱딱한 트런들이기 때문에 또 뒤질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몽둥이로 죽여버립니다.
되었습니다.
이게 트런들 정글의 힘이에요, 형님들. 쟤 누구 죽었지? 샤코랑 진밖에 없네요. 더, 더 밀게요. 탱트런들로 가더라도 이렇게 타워를 순식간에 밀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텔 이거 좀 에바지 않나? 타워를 뽀개고 내가 죽어야겠다. 아, 죽었다. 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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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형, 형, 형. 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지금 현상금이 칠백 원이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안 죽는 게 좋거든요. 원래 빼려고 그랬는데 이지영이 텔 타가지고. 하지만 뺄 때 빼더라도 이런 거 바로 타성 쳐줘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면 상대편에게 끊임없는 절망감을 안겨줘야 되거든. 그부가 저희 편 이즈리얼 형이랑 남이 형이 좀 내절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부가 좀 킬딸 쳤는데 괜찮아요. 전 돈이 이미 삼천오백 원이나 있기 때문에 집에 가서 트리플 포스를 바로 형님들 이십으로 사겠습니다. 잘 컸을 때는 도저히 이걸 안 사줄 수가 없죠. 이런 멍청한 아이템 팔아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트포를 이십으로 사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전 이제 진짜 무적이에요. 이 다음에 망자의 갑옷 가면 되거든요. 근데 상대편 진짜 이거는 좀 많이 힘드실 텐데, 상대편도 조합이 나쁘지 않, 나쁘지 않긴 한데 샤코 서폿인 게 좀 문제고요. 말자가 있는 게 좋긴 한데 그거 말고는 전부 다 문제거든요. 이런 식으로 형님들 벽을 깔아주면은 그냥 바로 뒤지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트런들의 이 벽 까는 걸 아주 옛날부터
학살 중입니다.
아무래도 진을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짜증나게 샤코. 아, 일단 샤코한테 벽 치고요. 샤코 투명 좀 빼고. <laughs> 잘 도망가네. 하지만 넌 뒤졌어, 이 자식아. 샤코까지 죽여야 돼요. 샤코는 그냥 몽둥이, 몽둥이 찐지 세 방이면 죽어요. 근데 이거 유미 트런들 진짜 제가 잘 크니까는 유미가 나한테 들어왔을 때 진짜 개사기다. 원래 막 그 가렌, 가렌 유미가 진짜 무섭잖아요. 마치 그것처럼 제가 좀 잘 크니까는 유미가 저한테 들어왔을 때 이속 버프 같은 거 넣어주는 게 진짜 개꿀인데? 바로 이 타워까지 부셔버릴게요.
bottom으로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일로와 이 자식아. 아, 어씨 못 먹었네. 트, 트리플 포스 트런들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잘, 잘 먹거든, 잘 밀거든요. 빼자, 빼자. 그냥 빼자, 형. 제가 약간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탱을 올렸기 때문에, 아니 아니 딜을 많이 올렸기 때문에 탱은 약간 조금 딸리네. 막 물렁한 건 아닌데 <clears throat> 극탱에 비해서 약간 탱이 딸리긴 하네요. 이 자식이. 그냥 이게 너무 유리해서 그냥 바로 먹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뺏길 확률도 거의 없거든요. 지금 정글이 이 렙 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그한테 뺏길 확률은 제로입니다. 빨리 이거나 치자. 제발 이거나 쳐. 오케이, 먹어주고요. 바로 멍청한 그부도 기둥을 세워주면은 꼼짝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리 날, 날 뛰어봤자 살 수가 없어요. 몇 번 패주다가 깨물어주면 그래서 머리가 터지거든. 일라오이가 근데 backdoor를 되게 열심히 하네. 일라오이가 벌써 이쪽 이 차를 두 개나 밀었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그래봤자 제가 어차피 초스피드로 이렇게 밀면 그만이라서 괜찮아요. 포트런들은 이런 거 순식간에 밀거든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는, 억제기는 뭐 굳이 안 밀어도 돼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다 밀었으면은 이제 빼면서 형 좀 빼셔야 되는데, 빼면서 이쪽 카정을 다 쳐줍니다. 형은 죽은 것 같아요. 오, 나이스. <laughs> 잘 살아갔네. 그브가 또 아무것도 먹을 수 없는 그브의 정글을 사막 상태로 만들어줘야 돼요. 벌써 정글 레벨 삼 레, 삼 레벨 차이 나죠. 그 다음에 돈이 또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이거 가자. 자꾸 저렇게 내절하면 안 되는데. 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라오이가 때리던 말던 그냥 신경도 안 쓰고 이런 식으로 형님들 그냥 죽여버리면 돼요. 그리고 워낙 딱딱해서 상관이 없습니다. 자, 레드까지 먹어주고요. 뭐야, 레드 일라오이가 먹었어. 아.
전장의 지배자.
Bottom 깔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제는 케일이 십육 레벨도 된 데다가 아이템도 너무 잘 나와서 진짜 질 수가 없어. 우리가 후반이 너무 좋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 오세요, 이 자식아. 근데 형님들 트런들 정글이 진짜 나쁘지가 않으니까 많이 해보세요. 트런들 정글은 진짜 좋아요. 사람들이 너무 하는 것만 하는데 트런들 정글이 되게 jungling도 빠르고 속 시원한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형님들도 트런들 정글로 신나게 빠따지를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